안녕하세요, 하얀별입니다. 제가 또 이름을 바꿔서 나중에 바꿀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오늘은 그때 만들었던 거 만들 건데요. 삭제할 거예요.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잠시만요. 자, 일단 준비물 소개는 부터 할게요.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죄송합니다. 일단 섞을 통, 목공풀, 이건 섞을 거라서 필요한 거고요. 람스푼, 하이클레이, 그냥 아무 색이나 자기가 원하는 색상 가져오면 됩니다. 베이킹소다. 일단 이거 만능점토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안 흘러내려요. 제가 뚜껑을 이상하게 닫아놔서. 근데 몰드는 엄청 잘 떠져요. 이렇게 펴서 한번 몰드를 떠보고 따보고 오겠습니다. 네, 떴습니다. 이렇게 떴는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 잘 돼요. 네, 이렇게 동그라미로 짠, 이렇게 됐어요. 뭐 신기한 점토랄까. 아무튼 다 되고요. 오, 제가 좀 많이 만들었어요. 네, 이걸 됐고요. 뜨거운 물을 여기 물이 있는데 뜨거운 물이 필요해요. 왜냐면 차가운 물로 하면 더 안 되고 뜨거운 물이 필요한데요. 그럼 뜨거운 물 잠시만요. 지금 뜨거운 물 데피고 있거든요. 그때 동안 플라스틱이 이게 녹는 거는 안 돼요. 일단 전 실험을 해봤는데 안 녹더라고요. 네. 오, 그거 하는 도중에 제가 아이클레이를 한번 아이클레이를 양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퍼백이 있어서 아무렇게나 뜯어도 상관이 없고요. 어머, 여기 왜 안 찢어졌니? 네. 이거 지퍼백 10개요. 우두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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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오, 완전 많아. 물렁물렁해. 네, 한번 다 꺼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2개나 샀어요. 근데 이렇게 많아요. 제가 물 벌써 다 돼서 다 됐거든요. 양을 빨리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은요, 이 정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전 이 정도 넣겠습니다. 이거 놓는 방법이 쉽지가 않아요. 이거 그냥 눌러서 이 안에다 넣어주면 되고요. 뜨거운 물 가져와 볼게요. 네, 가져와 봤습니다. 물에 이 양에 맞춰서 넣어줄게요.
어머, 이 정도? 어머, 너무 많이 넣었는데? 밑에 여기서 깨질 수도 있으니 받침대 해주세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도구 눌러주세요. 벌써 파란 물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뜨겁나? <laughs> 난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이거 밑에 만지지 마세요. 뜨거우니까. 뜨거워서 이거 양에 따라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안 맞춰주면 이게 아이클레이 더 내야 돼. 제가 더 많이 넣어봤는데요. 이게 흡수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거 물 버리지 말고, 어머 죄송합니다. 물 버리지 말고 흡수 꼭 해주세요. 물 버리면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이 사이 있죠? 이 사이에 끼거든요. 그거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지금 슈퍼맨이 돌아왔다 볼 건데 이 소리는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양해 많이 계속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Hi. 아, 잠시만요. Hi. My name is 하얀별. 네. What's your name? My name is 12 years old. 이렇게 그냥 하면 되고요. 저는 그냥 저는 12살 그냥 한 거예요. 그거는 알려드릴 수 없고요. 네. 지금 이거 슈퍼맨이 돌아왔다 저는요. 서준이가 귀여워서 보는 거예요. 저 서은이가 더 귀엽더라고요. 이거 녹기 전에 빨리 해야 돼. 오, 진한 색으로 변했어. 어떡해, 어떡해. 이거 계속 반죽을 해줄 텐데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크게 말할게요.
우와, 이거 어디야?
네,
우와.
이렇게. 오, 이렇게 돼요. 완전 녹았어. 물 들었어, 물. 이거 봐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뜨는 거 있죠? 거기 죄송하고요. 네. 어머.
노래방, 노래방.
서진이 이거 타볼까?
이렇게 묻기는 하지만 잠시만요. 닦고 올게요. 네, 갖고 왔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휴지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아, 이거 색깔이 이상하다. 왠지. 아우, 왜 이렇게 안 꺼내져?
야, 슈퍼맨하고 처음이야. 우리 놀고 있어. 놀고 있어, 놀고 있어. 아, 참 이게 웬일이야. 봄날이 왔어요. 이게 얼마 만에.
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제가 방금 멍 때려가지고 이렇게 계속 모아가지고 클레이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서원이 너무 귀엽네요. 진한 파랑으로 변했어요. 완전 물 됐다. 물이 됐네요. 그러면요. 제가 클레이를 좀 더 이렇게 넣어볼 건데요. 제가 양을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갖고 와볼게요. 네, 가져왔습니다. 네, 일단 뚜껑 닫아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공기가 들어가고 이렇게 막잖아요. 그러면 이게 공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 그 공기가 나가기 때문에 다 굳어요. 그래서 해주면 안 돼요.
네, 아이돌 좀 마치고.
이렇게 계속 해줍니다. 이제 말 안 할게요, 별로. 네, 이렇게 점점 없어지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계속 섞어주면 이렇게 되는데요.
누가 굉장히 잘 울잖아. 누나 있다, 누나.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도 봐야 돼?
이렇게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되면요. 베이킹소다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스푼, 일회용 스푼으로
누구 대신 쓰세요. 아직 시간 좀 남았어. 대신 쓰세요.
이 정도.
아직 시간 좀 남았어.
그냥 다 넣을게요. <laughs> 넣기가 좀 귀찮아서.
누나 기다리느라.
네, 이렇게 계속 해주면, 아, 팔, 이제 아플 시간인데요. 네, 어머, 충전이 왜 없지? 어머, 죄송합니다. 충전이 너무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섞어줍니다.
아빠 둘 울더니 누나랑 있으니까 울지도 않고. 어머? 걔는 겨울연가 있었던 거야?
손에 안 묻어요.
죄송합니다. 이서준, 놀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미안합니다. 누나, 누나, 누나 빠이빠이. 누나 빠이빠이.
어머, 왜 안 되지?
누나 윙크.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네.
사랑해. 누나 사랑해. 어머.
네.
어머.
이렇게 있는데요.
일로 와, 이서연. 누나 뽀뽀.
이렇게 됐습니다.
서준이도 누나 뽀뽀해줘. 식혜 보지 말고. 식혜 보지 말고. 누나가 부끄러워, 이게. 서준이, 누나 없는데.
네, 이렇게
서준아.
풍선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모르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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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 여기가 아주 깨끗해졌어요. 네, 이렇게
Larry King Show.
Cars are like fashion. You have to replace them in
네, 이렇게 좀 늘어나고
무서워? 봐봐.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무서워?
왜 안 되는 거 징징이.
일로 와.
네, 죄송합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늘어납니다.
짜잔!
고양이 카페.
짜잔! 짜잔! 야옹이. 아니, 같이 먹는 건 아니고, 이건 야옹이. 우와, 우와, 우와.
네, 이렇게 됐어요.
이게 뭐야? 이건 야옹이. 우와, 우와, 우와.
이상으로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아이 좋아.
점토, 만능 점토 뭐 이런 거 만들기였습니다.
아이 좋아. 아빠도 먹어지. 어? 이렇게 해서, 아, 이쁘다 하는 거야. 아, 이쁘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
우와, 우와. 우와.